안녕하세요. 민이맘의다육산책입니다. 여기 흙토우분, 토화가 없는 데는 멀로를 심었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아껴뒀다 뭘 심을까 했는데, 이게 타원형이라 가지고 여기 다 보면 철화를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은데, 저기 로사로와 철화가 자리를 잘 잡았기 때문에 그걸 사실 딱 심고 싶었거든요. 까만색에 빨갛게 물이 들면 우와 너무 예쁘겠다 생각했는데 자리를 잡았어요. 이제 잡았거든요. 그래서 냅두고, 사실은 이 화분에는 너무나 어울렸던 아이가 있었습니다. 이거 무너지기 전에 진짜 요런 탁 심어서 얼마나 예뻤겠노, 그죠? 와, 백미 탁 심었으면 예술이었을 텐데 다 잘랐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일단은 뭐 수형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모닥모닥 한번 못 심게 하듯이 <laughs> 꽂아놔 보려고 합니다. 조금 흩어졌지만 군생인 듯 아닌 듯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심어보고, 수형이 또 목대가 또 쭉 나오게 되면 조금 더 수형이 잡힐 것 같거든요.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방울토에 심습니다. 뿌리 내림이 참 잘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다 잘라 가지고 말려놨던 아이들 심어도 되거든요. 사실은 뭐 그냥 바로 심는데 저건 원체 목대가 두껍잖아요. 그래서 다 잘랐거든요. 요거는 일단은 흙을 다 채울 거예요. 흙을 채워놓고, 그리고 아이를 수형을 좀 잡아가면서 살짝 꽂아 볼 거거든요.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네. 일단은 최선을 한번 다 해봅시다. 너무너무 예뻤던 저희 집 백미예요. 일단 살짝 이쪽을 중간을 조금 볼록하게 할게요. 입체감이 조금 있어야지 저것도 좀 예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방울토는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서 판매하는 다육이 배합토예요. 그리고 월요일 빼고 화요일부터 실방을 합니다. 7시쯤부터 실방을 하는데, 실방에서 요거를 이제 품으면 10% 할인된 이게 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우리 집 환경에 맞나 안 맞나 조금 그렇다면 일단 조금 사가지고 그죠, 써보고 오 괜찮다 하면 또 계속 구입해서 쓰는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. 뿌리 정말 잘 내립니다. 이거 딱 해놓고 제가 백미 자리 잡는 모습도 딱 보여드리면 되겠네요. 이렇게 다 쌓았어요. 산을 쌓아놓고 이제 수형을 좀 잡아야겠죠. 이렇게 해서 이 내 사랑 백미, 내 사랑 백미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. 참 안타깝다. 근데 요거를 이제 요렇게 꽂아야 돼요. 어쩔 수 없이 군생은 다 흐트러졌지만 그래도 이제 발견해서 목대를 살려놨으니까, 목대가 아니지, 얼굴만 살려놨으니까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꽂아서 한 몸인 것처럼 만들어 줘야 됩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이. 어쩔 수 없이. 그래도 걸쳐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내렸더라고. 굵은 목대에 뿌리가 조금씩 내렸더라고요. 안 내린 것도 있고 내린 것도 있어요. 진짜 오랫동안 함께 했는데, 그죠? 저희 집 백미. 아이 참네. 그래도 요렇게 일단은 뭐 신기 하, 엄마야, 이게 뿌리가 목대가 없어서 그래. 근데 이제 요렇게 해놓고 이제 조치를 좀 취해야죠. 제가 준비를 못했네. 조치를 좀 취해야 됩니다. 이거 툭툭툭 꽂아야죠. 꽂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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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아가지고 아이들 못 움직이게 해줘야죠. 일단 수형을 좀 잡아보느라고 제가 이렇게 꽂아 봅니다. 꽂아 놓고 수형을 좀 잡아 놓고 해보려고요. 이렇게 하면 얼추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<laughs> 약간 한 몸인 척하고 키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드네요. 이렇게 한 몸인 척하고 또 키워보죠. 세월이 지나서 얘가 안 떠나고 목대만 있어 준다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이고야, 이것도 한번 꽂아놔 볼까? 잎이 갈라져서 이게 나올란가 모르겠다. 백미 꽂이가 되나? 이 꽂이 안 되는 아이들은 없으니까, 그죠? 이렇게 일단 얹었습니다. 얹어놓고 이 아이들을 고정을 시켜야겠죠. 얹어놓으면 이제 흔들리지, 안 되지. 고정을 뭐를 시킬까? 찾아봐야 되겠네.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? 오, 움직이지 말라고 할 때도 사용하고 수형도 좀 잡고 하는 건데, 이렇게 딱 꽂아서 이렇게 도망간다. 도망가는 <laughs> 아이도 잡아서, 일단 아이들이 걸쳐져 있으면 뿌리는 내리니까, 뿌리 내림 하면은 이제 힘이 지어지거든요. 지금 힘이 없지만. 그래서 또 애들 움직임이 없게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고정을 좀 시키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자리 살짝 잡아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.
그 대신 이제 요거는 이동을 좀 안 해야 되겠죠. 이동 거의 안 하고 한 곳에 가만히 놔둘게요. 뒤쪽에 이제 뿌리 내림 할 때까지. 일단 걸쳐 놓을 때는 봄에 좀 뿌리를 잘 내리는데 이번에 좀 덜 내렸더라고. 그래서 이거를 심어 가지고 뿌리 내림을 하면 더 빠르겠다 싶어서 제가 요거를 뿌리가 많이 안 내렸는데도 이렇게 심어 봅니다. 그래서 뿌리를 좀 더 빨리 내릴 수 있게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, 움직임만 없으면 되니까 지금은 모양이 이래도 괜찮아요. 이 자리 잡으면 예뻐질 것 같으네요. 이렇게 딱 잡으면 아까워서 못 버리고, 아유 진짜네. 백미 무너지고 누다 무너졌을 때 아우 정말 이거 진짜 다육이 하기 싫던데, 또 요래 놓으면 또 살아나는 모습 보면 또 이야 요거 살아나고 있습니다 하면서 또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그것도 나쁘지 않겠죠. <laughs> 어디 일단 꽂아 놓을게요. 왜냐하면 뿌리 내려 가지고 수형이 안 맞으면 다른 데 또 옮겨도 되니까 몇 개만 탁 바가들 뽑아서 콩문에 심을까 하다가 그냥 남은 아이 여기 다 모닥모닥 심었어요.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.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 이제 살짝 마감을 하긴 했어도 조금 흩어진 부분에 모아놓고, 원래는 제가 이런 거 할 때 마감 또 잘 안 하는데 원체 이게 목대가 하나도 없어서 살짝 했어요. 살짝 해가지고 그대로 뿌리 내림 하는 모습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. 예뻐지는 모습으로 제발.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깜쪽 같지는 않지만 <laughs> 한 몸인 것 같이 심었는데 한 모습으로 한번 볼까요? 깜쪽 같은지. 백미를 이렇게 심었어요. 이게 언제 앞전에는 무너지기 전에는 목대가 있었잖아요. 목대가 쫙 해가 위로 싹 이 예쁜 라인을 그리는 입장이 있었는데, 이제 목대가 없어지고 바닥에 탁 심어 놓으니까 사실 막 크게 멋있거나 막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막 살려놨으니, 완전 떠나진 않았으니 이렇게 심어 가지고 애들도 세월이 지나면 목대를 만들잖아요. 그리고 또 자구도 옆으로 내줄 거고, 그럼 조금 더 풍성한 모습을 볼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. 백미를 계속 걸쳐 놓고 못 심었습니다. 마음이 아파서. 진짜 마음이 아파서 쳐다보기 싫더라고. 근데 여기 <laughs> 얼마나 귀여운데요. 여기 보세요. <laughs> 또 여기 보세요. 입. 아, 나 진짜 입하고 입 보면 너무 귀엽거든요. 딱 여기 약간 금발, 은발 막 이런 토아가 까만색에 이게 백분이 딱 입는 백미에 빨간 라인이 있는 아이를 딱 심으니까 너무 예쁘네요. 그죠? 무너지지 않았으면 더 환상이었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심어서 또 수형 잘 잡아가면서 예쁘게 한번 심어 볼게요. 오, 백미 느레랑 토우분에 심었습니다. 방울토 뿌리 잘 내리니까 아마 금방 내릴 것 같으네요. 좋은 소식으로 예뻐지는 모습으로 또 인사드릴게요.